지나치게 몸통을 많이 써서 바디턴 스윙에 너무 치중하게 되면 이러한 느낌의 스윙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또 반대로 암스윙이 좋다고 해서 이렇게 지나치게 팔로만 치는 경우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느낌 중 한 가지에 해당이 되시기 때문에 반대되는 느낌으로 교정을 위해서 팔로만 쳐라, 좀 더 몸으로만 쳐라, 이러한 레슨을 받으시는 거지, 실제로 팔이나 몸통 스윙이 어느 한쪽으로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치우친다면 잘못된 스윙을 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팔과 몸통을 조화롭게 사용하는 스윙을 만드는 걸 목적으로 해야 돼요. 즉 바디턴 스윙이다, 암스윙이다 너무 집착을 하고 있다면 생각을 조금 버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임팩트 구간과 팔로우 구간에서 이 반대되는 느낌 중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스윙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때 이 팔의 움직임과 몸통의 움직임을 따로따로 생각을 해보신다면 오히려 조금 더 조화로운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운스윙 때 이 임팩트 구간에 접어들면 이 헤드의 가속치는 최대로 붙어 있겠죠. 그때 내 몸에서 해줄 일은 이 가속이 붙어있는 헤드가 타겟 방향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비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 비켜준다라는 느낌의 정도로 몸통을 써주셔야 헤드 스피드의 가속에 방해가 안 되고, 그로 인해서 헤드가 쭉 던져지면서 경쾌한 팔로우가 나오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가속이 붙어있는 헤드가 타겟 방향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몸에서 이렇게 비켜준다라는 느낌의 정도. 헤드가 가속을 멈추지 않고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게 몸에서는 길을 비켜준다. 그런데 이러한 느낌 없이 단순히 바디턴 스윙을 해야 한다 해서 몸을 과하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엎어치거나 아니면 심하게 얼리 익스텐션이 나오면서 팔도 당겨지게 돼 있고 헤드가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하는 겁니다. 이 헤드의 움직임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몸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헤드도 빠져나가지 못하고 잘못된 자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몸을 쓸 때도 항상 이 내가 몸을 썼을 때 헤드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생각을 한 번씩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가속이 붙어있는 헤드가 가속을 방해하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게 몸에서 길을 안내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빠르거나 과할 필요는 없어요. 헤드가 내려오는 걸 느끼면서 헤드가 빠져나갈 수 있게 이렇게 비켜주는 느낌. 그리고 이러한 원리는 백스윙 할 때와 다운스윙 전환할 때도 비슷한 원리입니다. 당연히 팔로만 이렇게 백스윙을 가서도 안 되고, 몸을 지나치게 많이 써서 백스윙을 가도 이렇게 축이 흔들리거나 이상한 회전의 백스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스윙을 시작할 때 팔과 몸통을 동시에 이렇게 조화롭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헤드가 던져지고 몸에서는 원심력을 방해하지 않게 길을 열어줍니다. 이 길을 열어줄 때 스윙 궤도도 어느 정도 잡아주겠죠. 몸을 이렇게 플랫하게 열어준다면 백스윙 궤도도 당연히 플랫해질 것이고, 몸을 이렇게 가파르게 열어준다면 팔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파른 백스윙이 만들어질 겁니다. 너무 플랫하거나 너무 가팔라지지 않게 올바른 궤도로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그 방향을 찾아서 몸에서는 길을 열어주고 팔과 손은 그 길 안에서 이렇게 궤도를 만들어주는 거죠. 스윙 궤도도 잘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팔과 몸 어느 하나로 만드는 게 아니라 몸과 팔이 같이 이렇게 방향을 잡아줘야 올바른 스윙 궤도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전환 구간에서도 하트리드만 이렇게 과하게 해서는 헤드가 안 따라오기 때문에 의미 없는 몸통을 쓰게 된 것이고, 많이들 보셨을 이 수직 낙하를 내가 아무리 잘해도 몸에서 길을 열어주지 못하면 이렇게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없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몸과 팔의 역할을 따로 생각해서 조화를 잘 시켜줘야 돼요. 손하고 팔을 어느 방향으로 떨어뜨리고 그 떨어뜨린 헤드를 몸에서 어떤 방향으로 길을 열어줄 것인지, 헤드가 뒤로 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이렇게 왼쪽 몸통이 막히면서 얼리 익스텐션이 나오면 헤드가 이렇게 내쳐지는 스윙을 하게 되어 있는 거고, 반대로 타겟 방향으로 너무 앞서가는 몸통을 쓰게 돼도 이렇게 엎어지는 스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몸을 어떤 방향으로 써서 기다려줘야 이렇게 팔이 올바른 궤도로 떨어지는지 느껴보시고, 그 다음에 헤드가 타겟 쪽으로 빠르게 던져줄 수 있는 그 몸통의 방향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볼이 헤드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해보시면 백스윙 top에 올려서 몸을 바로 공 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공이 앞으로 떨어지면서 엎어치는 스윙을 만든다는 얘기고, 몸통의 회전이 막혀서 이렇게 일어서는 동작이 나오게 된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엉뚱한 방향으로 헤드가 떨어지거나 이렇게 익스텐션 동작이 나오면서 그냥 헤드를 이렇게 위로 던져버리는 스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렇게 몸과 팔을 사용하실 때 항상 헤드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를 느끼면서 몸통과 팔을 사용해 주셔야 바디턴 스윙을 하기 위해서 몸을 더 써야 된다, 아니면 팔을 더 써야 된다, 이러한 불필요한 시행착오 없이 팔과 몸의 효율성을 다 전달할 수 있는 이런 조화로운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헤드로 돌아와서 팔과 손에서는 헤드를 던지고 몸에서는 각도로 궤도를 잡아준다. 다운스윙도 마찬가지, 헤드가 올바른 방향으로 떨어질 수 있는 팔과 몸의 방향을 찾아놓고 그 다음에 몸에서 길을 비켜주고 헤드는 빠져나간다. 이렇게 몸통과 팔의 역할을 한 번씩 생각해 보면서 조금 더 몸과 팔의 조화를 이루는 스윙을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